안녕하십니까, 사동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이 개회식에 이어서 오전에 재미있는 일부 공연이 있습니다. 사동 주민자치 프로그램에서 실시하고 있는 그 공연팀들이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전달할 겁니다. 자, 오늘 먹거리도 많이 있고 날씨도 너무 좋고 아주 흥겨운 날씨입니다. 자, 드럼팀과 함께 여러분들 오늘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그 드럼팀은 사동행정복지센터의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속해 있고요. 그리고 월요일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레슨을 하고 있는 신나는 그 취미생활하는 단체입니다. 여러분들 드럼 관심 있는 분들 수강하시면 돼요. 자, 오늘 그 공연은 만약에 환희 안동역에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곡목으로 다 선곡을 했습니다. 자, 드럼팀 박수!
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?
처음에 노래를 좀 세게 틀어야 될 것 같은데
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?
잘 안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.
이제는 더 이상
카운터 때문에 카운터.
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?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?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? 이제는 더 이상 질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